웬 갈비째가 왜 있어? 꼬막집인데 해갖고 쳐다보니까 여기 아니야. 그래서 언니 버리고 빨리 온 거야. 됐다.
1시간 기다려야 되네?
응, 그러게. 아, 사람 짱 많다. 여기였어. <laughs> 메뉴가 달라서 놀랐어. 그래, 일단 애기랑 같이 오자.
맛있겠다. 이거 완전 저기다.
맛있겠다.
동물성. 그치?
맛있겠다.
맛있겠다. 사줘.
<laughs>
했는데.
아, 맛있겠다.
케이크 15,000원이시고요. 멋쟁이야.
먹을까? 이따 숙소 가서 이거 먹자. 사가서. 맛있겠다.
봐요.
너무 멋쟁이야, 진짜.
교양이 넘치세요.
<laughs> 기분이 어떠세요? 응? 강아지. <laughs>
너 예쁜데? 아? 뭐예요? 비숑이에요?
네?
비숑이에요?
아니요, 얘 말티즈, 여기 말티즈랑 여긴 푸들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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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믹서구만.
믹스예요, 믹스.
귀엽다. <laughs> 맛있겠다.
아, 그래요?
아, 어머.
그럼 여기다 두고 가야지 뭐. 아, 네. 상관없어요.
저 여기 있어. 미안해, 여기 있어.
계속 계실 거 아니에요, 어차피.
<laughs> 됐다.
괜찮아요?
아, 춥긴 춥다. 진짜 오늘 작년보다 진짜 춥다.
그러게. 작년에는 이맘때 벚꽃이 있었는데 벚꽃이 없어.
있었어. 아, 으, 추워.
내가 어제 봤을 때는 근데 자꾸 바뀌니까.
아? 언니. 저기.
완전 이상한 건데? 이거 안내부스 가셔서.
괜찮은데. 추가로 다 챙겨드린 게 지금.
어? 뭐가 좋아요, 삼촌?
고기 많이 나가고 빵도 하시고 빵도 나가고 뭐, 예, 많이 나가요.
고기?
원하시는 거 그냥, 예.
이제 카드나 계좌
우와. 진짜 많이 샀네?
네, 네. 잘 쓰시기 바랍니다. <laughs>
4등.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아, 이거 영심이 비슷한 거 있었는데? 뭔지 알지?
뭐 찾으세요?
아, 너무 예쁘다.
긴 거? 뭔 긴 거? 줄이 긴 거?
이게 10,000원이야, 별아, 그러면?
이거 5,000원 할인, 이거 그러면 10,000원? 응. 이거 살까? 그러니까 8,000원? 이거 살까? 그래. 봉투 너무 귀엽다.
봉투 예쁘게 펴줄 걸. <laughs> 넣다가 보니.
<laughs> 너무 귀엽다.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자리 필게요.
네, 고맙습니다.
완전 Y2K야.
아, 그러게 너무 귀엽다. 오케이. 아, 힘들어, 이모. 우와. 우리 수영하자. 똥개 이거 가볼래? 우와. 내일 마라톤 뛸 코스 중 하나입니다. 와. 엄마 내가 타! 너무 잘해. 출발!
안 뜨는데요, 선생님? 이거로는 자제되지 않아요. 근데 팔 결국 뺐네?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저거 <laughs> 푹 안 담가서 그래. 양꼬치, 양갈비. 맛있어요? 너 진짜 똥끼, 너 정말 멋진 강아지야. 염이다야. <laughs> 즐길 줄 아는 강아지. 우와, 펜션 모델이야. <laughs> 우와, 너 진짜 멋쟁이다.